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울산 음, 경주에 걸쳐 있는 취술령에 왔습니다. 취술령. 자, 취술령 산행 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하시죠. 자, 여러분 한 번씩 산에 다니면 멧돼지를 한 번씩 만납니다. 자, 멧돼지를 만나면 자, 소리 지르고 소리 지르지 마십시오. 그냥 소리 지르지 말고 그냥 뒤로 살짝 숨으면 됩니다. 숨으면 그 멧돼지는 그냥 갑니다. 뒤로 나무 뒤로 숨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자, 멧돼지 교배기간 새끼 놓을 때가 새끼를 보호하기 위해서 멧돼지가, 엄마 멧돼지가 어, 너무 예민합니다. 그때 참 조심하셔야 됩니다. 음, 항상 뱀도 그렇습니다. 그냥 뒤로 살짝 피하면, 피하면 자기도 피합니다. 왜? 자기는 동물이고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다 피해갑니다. 어, 절대로 멧돼지 만나면 소리 지르고 돌 던지고 그러지 마십시오. 그냥 뒤로 살짝, 뒤로 살짝 나무 뒤로 숨으면 멧돼지는 알아서 갈 거고요. 그리고 뱀도 그렇습니다. 뱀도 봤다, 밟지 말고 던지지 말고 이러면 뱀도 자기, 자기가 그냥 살짝 비켜갑니다. 어, 그리고 멧돼지가 자꾸 내려오는 이유는요, 도토리, 도토리 그런 걸 따가지고 갖고 가지 마십시오. 어, 그게 없으니까 뭐 도토리, 뭐 더덕, 뭐 기타 등등 많죠. 그런 거 없으니까 멧돼지가 동네로 내려오는 겁니다. 절대로 동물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워서는 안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 여러분, 여기는 취술령, 취술령 망부석이다. 망부석. 자, 그 옛날에 옛날에 그 어떤 분이 바다를 배를 타고 나갔습니다. 배를 타고 나갔는데 이 부인이 음, 돌아오지 않는 남편을 기다리고 기다리고 한없이 기다렸답니다. 그래서 끝내 돌아오지 않고 여기 산에 와서 기도도 하고 남편 오기를 기도도 하고 간절히 기다렸지만 남편이 오지 않았답니다. 그래서 남편을 기다리고 울었던 이 자리가 망부석이 되었답니다. 이게 망부석이랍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우리 취술령, 취술령 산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하시죠.
여러, 여러분, 동네 산이라도 멋진 것 같습니까? 저는 멋진 것 같습니다. 저도 저 해외 산행, 뭐 국내 산행, 저 해외 산행도 많이 갑니다. 국내 산행도 뭐 많이 가고요. 근데 이 코로나, 코로나 때문에 이동을 안 합니다. 저라도 실천해야 될 거 아닙니까? 맞죠? 그래서 코로나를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 동네 산행할 때 코로나를 위한 도보법, 산행 도보법을 잠시 이야기하는데요. 그냥 사람만 오면 옛날에는 인사했지 않습니까? 반갑습니다 이렇게 인사를 했는데, 인사하지 마시고 그냥 손님이 오시면, 등산객이 오시면 평상시에는 마스크를 쓰지 마시고 사람이 오시면 마스크를 쓰고 그냥 슬쩍이 옆에 피해가 지나가면 되겠습니다. 마스크를 쓰시고 지나가면 되겠습니다. 안, 등산로를 한, 한 일 미터 정도 살짝 비켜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뭐 코로나 때문에 그러니까 다 이해해 주시고, 뭐 잘못하면 기분 나빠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그게 기분 나쁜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살짝 기, 비켜주시면 좋겠고요. 제발 코로나 빨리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해외 산행 가고 싶고 국내 산행 가도 도봉산, 북한산, 수락산, 관악산, 팔영산, 주작산, 설악산, 뭐 금정산 다 가고 싶습니다. 아이고, 저 못 갑니다. 저라도 실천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닙니까? 자, 취술령, 취술령 다 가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올라가시죠. 자, 출발하시죠. 자, 여러분, 이제 자, 경주 울산에 걸쳐 있는 취술령, 취술령, 취술령 정상에 왔습니다. 취술령이라는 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음. 요거는 내가 봤을 때는 얼마 전에 만들었는 비석 같고요. 요게, 요게 지금 보인 비석입니다. 옛날, 옛날에 있던 비석입니다. 여기가 취술령이라고 합니다.
산은 그냥 다 좋은 것 같습니다. 그냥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요 밑에가 자, 만부석이 있던, 만부석이 있던 자리인데요. 어, 보고, 보고, 어, 동해, 동해 바다를, 동해 바다를 보고, 뭐 기다리고 기다렸던 그 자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어, 어, 바위가 됐다는 그런 썰이 있습니다. 음, 한번 내려가 보시죠. 자, 여러분, 여기가 박제상, 박제상 유적지입니다. 음, 옛날, 옛날 고택, 고택이고요. 한번 들어가 보시죠. 그냥 옛날, 옛날 고택입니다. 고택. 음, 조선시대 때, 아니, 그 옛날, 그, 그 조선시대 전 옛날, 음, 아주 옛날에 고택입니다. 고택. 자, 여러분, 오늘 또 쓰레기 이만큼 쌓았습니다. 자, 오늘 또 거기 저기 암벽 타시는 분, 음, 바람 많이 부는데 안전산행 하시고 모든 사람들 안전산행 하십시오. 자, 오늘, 어, 울산, 경주에 걸쳐 있는 취술령 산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전산행 하십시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